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 출처를 좀 잘못 말씀드린 것 같아. 90년대 후반 수능 기출이 아니라 제가 헷갈려서 찾아보니까 2000학년도 수능 가나형의 6번을 살짝 변형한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무리함수의 그래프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PQ에 대하여 PQ의 중점의 좌표가 5다. 그럼 제가 그림을 그려본다라고 하면 일단 2,3이 그래프의 시작점이고 뭐 여기 어딘가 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지금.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점을 잡았대. 잡았는데 두 점에 중점의 y좌표가 5니까 두 점이 뭔지는 모릅니다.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잡았다는 얘기야. P, Q. 그럼 중점이 그림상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이 점의 y좌표가 5란 얘기죠 지금. 자, 일단 저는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최대한 정석적으로 볼게. 그리고 직선 PQ와 평행하고 마이너스 8,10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결국은 이 문제는 PQ의 기울기 구해달라는 얘기죠. 이놈의 기울기만 구한다라고 하면 이 점 지나는 직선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럼 문제가 PQ의 점에 관한 힌트가 하나도 없지. 제가 다 미지수로 잡을게. A, B, C, D. 맞지? 그럼 기울기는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? 일단 A-C분의 B-D라고 쓸 수 있지. 그 다음에 힌트로 주어진 게 y좌표의 중점의 y좌표가 5라고 그랬으니까 B와 D의 평균 구했을 때 5 나와야 되죠. 그럼 B 플러스 D가 얼마? 10. 여기까지는 다 하셨을 것 같아. 그 다음은 이제 좀 연산인데 저는 미지수 4개를 잡았지만 결국 얘는 무리함수 위의 점이니까 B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여기다 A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죠 지금. 이렇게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D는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게 B와 D에 관한 관계식이니까 AC를 BD로 표현해 볼게요. 살짝 암산 좀 합시다. 이거 넘기고 제곱하면 A-2는 B-3의 제곱이지. 맞아? 자, 그럼 마이너스 2만 넘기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. A를 B로 표현하려고. 그 다음에 얘도 1로 넘기고 제곱하면 결국 C는 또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럼 얘를 온전히 B, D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보면 자, A-C, 얘에서 얘 빼면 2는 없어지지.
자, 이렇게 될 거야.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해야겠니? 합차 공식. 둘이 더하면 얘에서 얘 빼면 뭐 되죠? B-D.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약분 가능하고 0이 될 리 없고. 근데 B 플러스 D가 10이면 이거 얼마 나와요? 4분의 1 나오겠죠. 그럼 저 직선은 기울기 4분의 1이고 마이너스 8, 10 지나야 되니까 4분의 1 x 플러스 12 써주시면 되죠. 됐습니까? 둘이 곱하면 아무튼 답은 3이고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아주 정석적으로 푼 거고 제가 미루어 짐작컨대 이렇게 풀지 않은 분도 있을 거야. 어떻게 푸는 경우가 있냐면 결국 중점의 y좌표만 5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하나가 y좌표가 4가 나올 때 6이 나올 때 제가 임의로 점을 잡아볼게. 얘가 4가 나온다라고 하면 x 얼마입니까? 3. 그 다음에 얘가 6이 나오려면 관심? 10이야? 11 아니야? 그냥 점 두 개 대충 구하시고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는 11 빼기 3, 8분의 6 빼기 4니까 이 4분의 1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죠. 어떤 두 점을 잡더라도 기울기가 일정하니까 문제를 출제했겠지. 뭐 조금 얍삽하게 푼 다음에 이렇게 푸는 법도 있을 거고.